오늘 드디어 제 유튜브 첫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지금 제가 독일에 살고 있는 이유는 남편이 미군이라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독일에서 새로운 일상들을 보내고 있고, 이제는 제 흥도 되찾고 다시 재밌게 살기 위해 새로운 경험들을 유튜브에 기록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아,
둘, 셋! 됐다! 예!
바나나 팬케이크. 꼭대기 여기에.
응. 자, 못난이 케이크 완성.
바나나 팬케이크.
You happy pancakes?
Yes, 바나나 팬케이크.
He told me this morning, Dada, I need pancakes.
예.
I need pancakes.
음.
음.
여기 냉장고랑 부엌 사이에 이렇게 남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뭔가 팬트리 같은 뭐 그런 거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음, 팬케이크. 팬케이크 뒤집어줘.
오늘은 혼자 이케아에 가려고 합니다. 이십칠 분 걸린다고 나오네.
Babu, babu, babu. How curry this?
우리 집 남자 둘이 제 서랍장을 만들어줄 거예요. 우진 화이팅! 와, 우리가 큰 스크류드라이버 같은 게 없어서. <laughs> 맛있겠다. 독일은 그냥 재료 자체가 맛있어서 뭘 만들어도 맛있어. 레몬 squeezer가 하나도 없어서 아마존에서 하나 구매했어요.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한번 세척해준 다음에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 맞아? 막 사방으로 다 튀는데. 이렇게. 엄청 잘 짜지긴 한다.
Um,
<gasps> 조심해, 우진. 귀엽다. 애기 스노우보드도 있어. 예쁘다 색깔. It's like olive green.
Yeah.
Snow 바지라고 하나?
Snowboard.
How's it look? Five guys.
Please make sure it gets in.